안녕하세요. 오늘은 아가서 사 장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를 아름답게 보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이런 제목으로 계속해서 교회와 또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함께 나누도록 하죠. 사 장은 신랑이 신부의 아름다움을 정말 진실하게 극찬하는 사랑의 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시적으로 볼 때는 솔로몬 왕과 술람 여인의 어떤 지고지순한 사랑의 나눔이지만, 우리가 신앙적으로 볼 때는 상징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의 변하지 않는 언약적 사랑, 그리고 주님의 거룩함으로 우리 교회를 바라보시는 그 아름다운 사랑을 상징하는 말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 사랑의 고백이 이렇게 나오죠. 사실은 뭐 현대적으로 보면 약간 낯간지러울 만큼 직설적인 그런 고백입니다. 신랑은 신부의 눈을 비둘기에, 머리털을 염소떼, 양에게, 이는 양한테, 입술은 홍색 실에, 목은 다윗의 망대에 빗대어 그의 아름다움을 아주 극찬하며 노래합니다. 그러면서 칠 절의 말씀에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이렇게 고백함으로 신부의 완전한 아름다움을 선포하고, 또 이것이 문학적으로는 정말 그 신부의 아름다움을 선포하는 것이지만 실제로 그렇게 신부가 완전한 아름다움을 갖고 있지는 않죠. 이것은 이 교회를 바라보고 부족한 우리를 바라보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바로 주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로 우리를 덮어서 그 흠이 보이지 않도록 만들어주신다는 교회를 향한 상징적인 선언이다, 우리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십이 절에 보면 신랑이 신부를 잠근 동산이요 봉한 우물, 이렇게 비유합니다. 아직은 열기지 않은 여인의 몸처럼 비유하고 있는데, 이는 결혼의 신성한 어떤 약속 안에서 허락되는 거룩한 순결함과 그리고 하나님만을 향한 어떤 일치된 사랑을 보여주는, 거룩한 사랑을 보여주는 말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신부는 그런 신랑의 사랑과 또 감동 앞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북풍아 일어나라, 남풍아 오너라. 그러면서 자신의 순결함과 모든 이 육체적인 그 사랑을 신랑에게 온전히 내어주는 헌신과 희생을 노래하죠. 지금 이 뜻은 뭐예요? 십육 절은 자신의 삶 전체를 내가 신랑에게 모두 맡기겠다. 결국 우리 교회와 그리스도인이 나의 삶 전체가 주님의 주인 되심을 믿고 드리는 사랑의 헌신과 희생을 상징하는 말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아가서를 계속 읽으면서 남녀 간의 어떤 육체적인 사랑, 그리고 남녀 간의 결혼 생활, 어떤 그런 것으로만 본다면 이 아가서는 정말 어떻게 보면 외설적이고 노골적인 사랑을 말씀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지만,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에 보여주고 성도를 바라보는 사랑으로 바라본다면 정말 깊고도 내면적인 그 모습까지 바라보는 하나님의 정말 깊은 사랑과 은혜를 말씀하고 있는 그런 놀라운 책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부족하지만 예수님의 눈에 완전한 존재요 사랑받는 존재로 우리가 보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완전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에요. 내가 잘나고 능력이 있어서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그렇게 어여삐 봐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름다움을 지켜주기 위해서 예수님만이 볼 수 있는 그 놀라운 우리들의 아름다움을 위해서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희생하기까지 이 땅에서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주신 것이죠. 그런 의미로 이 사랑은 정말 거룩하고 순결하고 오직 신랑과 신부만이 함께 양자가 누릴 수 있는 배타적인 그런 약속의 사랑입니다. 누구에게도 줄 수 없고 누구에게도 뺏길 수 없고 누구에게도 눈을 돌릴 수 없는 두 사람만의 그 사랑이 바로 이 신랑과 신부의 사랑이요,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고 헌신입니다. 이 사랑 속에 서로가 기대감을 가지고 기쁨을 가지고 바라보는 것이요, 결국 거룩한 가정으로 만들어가듯 이 교회를 하나님의 성숙하고 완전한 교회로 이끌어가는 그런 귀한 공동체의 모습, 또 우리 신부인 우리 성도들이 그렇게 성장하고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아가는 순결한 모습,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사랑하는 그러한 우리의 믿음과 사랑이 이 속에 담겨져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한 죄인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런 우리를 완전한 사랑으로 아름답다라고 고백해 주시고 우리를 안아 주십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워도 이 사랑이 우리의 위로가 되고 우리의 소망이 되고 우리의 능력이 되어 그래도 내가 주님의 뜻대로 살고 내가 주님만 사랑하리라. 내가 주님을 향하여 헌신적으로 희생하며 살아가리라. 이것이 바로 주님의 사랑 안에 함께 들어가는 길이요, 내가 참된 주님과 하나 된 기쁨을 누리는 길이다. 이렇게 깨달으면서 오늘 우리가 주님 안에 내가 어떤 사람인가, 신부의 정체, 성도의 정체를 다시 한번 깨닫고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아름답게 보시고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의 이 놀라우신 은혜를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내 삶이 힘겹고 어려울 때 바로 이 주님의 사랑, 이 주님의 은혜, 이 주님의 역사를 우리가 놓지 않고 살아가는 귀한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낙심될 때도 있고 걱정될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지만 그래도 끝까지 우리를 붙드시는 주님의 사랑이 있기에, 나같이 연약한 자를 인도하시고 붙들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에 이 사랑이 우리의 능력이 되어 살아갑니다. 오늘도 이 사랑을 생각하며 웃음 짓는 하루, 기뻐하는 하루, 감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